읽어주는 교과 둘째 날 1월 24일 월요일 믿지 아니하므로. 히브리서 3장 10에서 19절을 읽어보라. 이스라엘이 약속된 쉼으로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 슬프게도 애굽에서 구원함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쉼에 들어갈 수 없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경계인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그들에게 필요한 믿음이 부족했다. 민수기 13장과 14장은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했다고 기록한다. 그들은 그 땅이 분명 좋은 땅이라는 것은 인정했지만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이 강하고 성들은 튼튼하여 그들이 결코 그 땅을 정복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여호수아와 갈렙 또한 그 땅이 좋은 곳이라고 보고했으며 그곳에 거하는 자들과 성들이 강하다는 것을 부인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재앙들을 내려 애굽을 무너뜨리셨고 홍해에서 바로의 군대를 전멸시키셨으며 하늘에서 내리는 음식으로 그들을 먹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셨을 뿐만 아니라 구름 기둥으로 그들과 항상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목격한 백성들이 그 순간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에 실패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직접 목격한 그 세대가 믿음 없는 자들의 상징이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아이러니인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인간이 결코 이룰 수 없는 선물들을 약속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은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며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다. 히브리서 4장 2절은 이스라엘이 받은 약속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라고 이야기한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 경계까지 한 백성으로 여행했다. 그런데 그 백성들이 그들의 기대와 상반되는 보고를 마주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믿음 없는 자들의 편에 서기로 선택했다. 믿음을 갖는 것이나 갖지 않는 것 모두 전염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독자들에게 피차 권면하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라고 권면한다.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적인 구원과 인도하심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결정적인 순간 믿지 않기로 선택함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다. 묵상. 같은 목표를 가지고 하늘을 향해 전진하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는 무엇일까요? 적용. 동료 신자들이 믿음으로 굳게 서는 것을 돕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사람의 믿음을 약하게 하는 행동이나 말을 하지 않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불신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교만하고 불신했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갖추지 못했다. 만일 저희 조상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고 당신의 법도를 따르고 율례대로 행했더라면 그들은 오래전에 가나안에 정착하여 번영하고 거룩하고 행복한 백성이 되었을 것이다. 부조와 선지자 464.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이 일상의 삶에서 자주 발견하게 되는 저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게 도와 주시옵소서.